얼마 전에 여기 앞에 다이소 생겼잖아요. 거기서 강아지 선캡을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송이가 가끔씩 개모차로 나가기도 하잖아요. 근데 개모차로 나갈 때 보면은 항상 햇볕이 강하게 내리친단 말이죠. 그래서 아, 뭔가 강아지도 선캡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나를 사봤는데, 걱정되는 거는 꼈는데 송이가 불편해가지고 막 던져버리려고 하면은 효과도 못 보니까.
불편하고. 불편하고 또, 그러니까 불편하고 또 이게 효과가 있을지 그거 지금 한번 갖고 와봐.
있을지.
그럼 한번 씌워보자, 우리 송이. 송이야, 이거 어떻게 씌워야 될까요? 잠깐만. 이거 뭐 먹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적극적이에요, 우리 송이를.
좋아하는데?
엄마가 안고 해야 되겠다. 아이고, 어디 도망가려고요. 어이구, 어이구, 냄새 맡고 난리 났어요. 냄새 맡고. 이게 뭔가 너무 신기해서. 냄새 좀 맡게 해줄까요? 자, 냄새 먼저 맡아봐. 송이, 이게 뭐야? 오빠가 이상한 거 사왔는데 우리 송이 마음에 들지 모르겠네.
약간 삿갓 같은데?
<laughs> 보자. 아, 진짜.
아니, 색깔은 그래도 좀 몸 색깔이랑 비슷해가지고 귀여운데.
손가락은 어울리는데 이게 안 벗겨지고 송이가 편하게 그냥 옷 입혔을 때처럼.
<laughs> 앞이 안 보이는데? 패셔니스타 김송인데?
그래요?
하긴 안 어울리는 게 뭐가 있겠어요.
우리 송이는 다 어울려요?
귀여워.
귀여워? 보자.
귀엽나?
<laughs> 이게 뭡니까? 아우, 애가 앞을 못 보고.
한번 내려놔 볼까요?
오빠, 우리 송이는 냄새 맡고 밖에 구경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모자가 이거 시야를 다 가리는데 이거 불편해서 어떻게 쓰겠습니까?
송이가, 아니다, 잠깐만요.
보자. 봐봐, 봐봐. 머리 지금 불편해서 머리 흔들잖아.
아, 그러네. 송이야, 눌러줄게.
이렇게 하면은 모자 쓸 의미가 없고. 아니, 그렇잖아. 햇빛 가리는 용도인데.
아, 근데 귀엽다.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이렇게?
송이야. 귀여운데?
아, 기억이 문제가 아니고 뭐, 어? 햇빛 차단 목적이 아니고 귀여움의 목적이야, 오빠는? 봐봐. 송이 봐봐. 이쁜가 보자. 귀여운가 보자. 오빠 말대로. <laughs> 귀엽긴 하네. 송이는 머리도 다 이뻐요. 봐봐요. <laughs> 개구쟁이 같아요. 잠깐만요. 이렇게 다시 해봐요. 이렇게. <laughs>
오.
근데 이제 잘 벗겨지게 생겼잖아.
아, 근데 좀 가려지는 것 같은데?
조금은 가려지는데.
개모차로 나갔을 때 이 정도만 가려도.
그럴라나? 보자. 이렇게 가려지면 보자. 엄마가 봤을 때. 좀 날래나? 조금 더 당겨서 이렇게 쓰면 그래도 살짝 가려지긴 한다.
오.
이렇게 보면. 그치?
오,
근데 이런 것도 판다. 강아지 저기로.
그니까.
<laughs> 오빠는 또 이런 걸 어떻게 <coughs> 발견을 했대? 응?
이렇게 또 싱글벙글 웃고 있어.
송이는 항상 싱글벙글이에요.
진짜 졸리더라도 가족들이 막 만져주고 그러면은 네.
입바름 참는 것 같아. 졸리면 참고 그냥,
계속 참고 만져달라고 그러고.
맨 같이 왜냐면 낮에 또 심심하잖아, 우리 송이가.
그러니까 저녁에 이제 가족들이 한두 명씩 오니까.
저녁에 오빠도 오고. 송이가 너무 좋지, 그치? 잠은 낮에도 자도 되잖아, 송이야, 그치? 낮에 하루 종일 낮잠 자는데, 우리 송이가. 만져주면 너무 기분이가 좋아. 기분이가.
팔도 꽉 잡고 있는 거 봐, 지금 엄마 팔 떠나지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눈을 살짝 감기고. 벗겨줄까, 송이야? 자, 오구, 이제 편하게 있어. 아이, 세상 편하지. <laughs> 세상 편하지. 아이, 착해. 그거 모자 쓰고 있는데도 가만히 있는 거 봐.
그니까.
손으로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지?
맞아.
막, 처음에는 흔들다가 나중엔 또 안 하더라, 그지?
진짜 착한 강아지야.
송이는 참 착한 강아지예요.